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자생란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아, 유월 십구일 예, 목요일 봉구원예자재에서 우리 한국춘란 예, 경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날입니다. 자, 지금 전국에 계신 난상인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참여를 하고 계신데, 예, 제가 경매, 경매장 안으로 들어가서 예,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기 위해서 한 점 한 점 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그 한국춘란 경매는 어, 매주 목요일 예, 두 시부터 열립니다. 자, 이렇게 예, 많은 그 출품된 난들이 많은데 예, 신화도 지금 많이 올라와 있죠. 예, 제가 천천히 보면서 아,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가씨죠, 아가씨. 배양 상태 좋고, 예, 이 난초도 어, 아가씨입니다, 아가씨. 자, 백록이죠, 백록. 자, 엽성이 이렇게 벌어지면서 아주 그 백색으로 예, 문양이 잘 들어가 있죠. 예, 서산반도 있고, 예, 천화입니다, 천화. 자, 변도 좋고 상당하죠. 음, 사천왕이죠. 예, 신화 잘 붙었고, 예, 사피반. 예, 신화 아주 굵게 잘 벌어지죠. 예, 소요사, 예, 송정, 예, 송정 세촉의 신화가 아주 굵게 잘 붙었습니다. 예, 지산나는 예, 이명원 사장님께서 예, 출품한 난이에요. 아, 사천왕.
예, 운무령이죠, 운무령. 예, 천화도 있고 아주 그 사천왕이 예, 색감이 너무 좋죠. 예, 무명중투 같습니다. 예, 단엽성이죠. 예.
구독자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황호입니다. 황호. 예, 산반인데 아주 신화가 예, 실하게 잘 붙었습니다. 예, 서산반. 예, 끝에 살짝 이렇게 예, 산반이 물리죠. 예. 예, 산반 아주 좋습니다. 예, 이렇게 생강근, 예, 생강근 산반인데 아주 예, 좋습니다. 아주. 자, 무명중투도 나오고, 예, 입변중투, 예, 홍대왕, 홍대왕 신화 잘 붙었죠.
자, 이 난초는 황제인데 아주 신화 아주 튼튼하게 잘 붙었죠? 예, 목요일 날 매주 목요일 오후 두 시에 우리 한국춘란 판매전이 열립니다. 예. 사 호선 전철은 예, 반월역에서 예, 가깝죠. 오버오버하진 않잖아. <laughs> 잘 자르시네요.
일단 멘트에 수박 자르는 정석을 보여줍니다. 멘트 넣어주세요.
예, 아주 변도 좋고, 예, 단엽성이죠, 단엽성. 자, 이 신화 좀 보십시오.
근데 이거 조금 비싸.
예, 환엽이죠, 환엽. 단엽성의 장단엽으로.
빨리 잘라요.
자, 지금은 그 신화의 계절이기 때문에 예, 예, 멋진 신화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신화철에는 이 신화 감상하는 게 예, 아주 볼만합니다. 예.
자, 이렇게 산채품에서 첫 신화를 받은 것 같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이게 홍두라고 써 있는데 아주 백색 신화로 올라가죠. 예, 종자가 아, 이쪽하고 같은 것 같습니다.
소나무 끼워갖고 막 절하고 막 그런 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엉아들도 못하는
빨리 먹어. 하나 더 갖다 줘?
안 먹어요.
아, 신화가 그래도 많이 자랐네요.
예.
예,
근데 막 요 신화가 묘하게 나오더라고요. 신화 두 개 붙었는데.
예, 예. 예, 두 개 붙었네요.
예.
아니 뭐 다 해결했잖아. 좋을 때 다 해서 벌어놓고서는 뭘 이제 와서 꽃값만 빼도 충분할 텐데.
우리 애들은
아유, 공부 잘하는 애들 우리는 놀 돼가지고 <laughs> 학원이라도 가지 않으면 대학도 못 가는 놈들이야, 저놈들은.
배우른다니까 나오는데 딸내미가 이제 장학 신청이 됐어. 이중으로 이게 타면 안 되거든. 탈 필요가 없는 거야. 그거 갖다 놓으면 회사에서 돈 안 나와요. 장학재단 갖다 놓으면.
우리 딸, 우리 딸내미는 삼성 장학금 받았는데.
얘기해가지고 야, 선생한테 얘기해서 이 친한 친구를 주든가 아니면 선생한테 가서 반납해라. 어차피 회사에서 백 퍼센트 다 나오니까.
어, 저도 뭐 그러니까 국가장학금을 신청을 했는데 국가장학금이 제가 한 사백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딸내미 반납.
오. 그러니까 되게 어려운 사람으로 돼 있나 봐. <laughs> 근데 얘 등록금이 다 합쳐서 한 학기에 백육십만 원밖에 안 돼. 근데 뭐 한 사십만 원 정도 장학금을 받아요. 백이십만 원만 내면 되잖아. 그냥 대학을 갔는데 학원비 아, 그거 있다면서요. 저기 뭐 강원도는 강원학사 뭐 이렇게 갖고 있더만요.
둘 딸내미는 야, 장학금 받는 아빠한테 다 줘. 주더라고. 반은 딱 줬어. 나머지는 이제 자동차 학원에 등록을 시키고. 근데 필기하고 필기 코스 그 주행은 하루에 다 합격해버렸는데 그 나가서 도로주행을 다섯 번이나 떨어져 버리네. 국내를 한 번도 안 오고 간 애가 코스까지도 합격하고. 근데 지금 대학 몇 가지 따버렸어?
예, 진주수죠, 진주수.
계명대학교 나왔어. 계명대학교 취직은 제일 좋은 데인 거야. 삼성, 삼, 삼성 취직.
그게 안 쓰.
음.
대학 나오면 삼성.
워낙 자원이
아, 온몸에 문신 있어도 현역한다니까.
따라갈 걸 따라가. 아유.
근데 돌아왔어. 돌아가지고 일 년 딱 수업 마치고 휴학하고는 취직을 했어.
예, 애라곤 낙서분.
그 취직하고 한 삼, 사 년 지나니까 이제 국립대가 됐어. 바뀌었어. 송도로 이제. 그러니까 그때 다시 복학해가지고 그 걔가 두 가지를 한 거야.
문과예요, 이과. 학원 선생이라도 하려면 국문과 나와야 된다.
그래가지고 국립대 되고 나서 갈랐는데 은행도 지방을 갔다 와야지만 되는 거야. 이제 진급퇴사가 되니까 지방을 삼 년 갔다 와야 되지. 그래갖고 그 국립대 될 생각이 이제
일곱 분이 남자애들은 대부분 군대 갔다 와서 안 나와요. 그걸 못 깨우쳐갖고 대학교 가서 노가다 가면 예? 딸, 딸이 여기 또 타도 돼요? 이거 와봐, 나 타는 나 남편 안 하러.
그 딸내미 때문에 아시아전에 아시안 게임에
아, 아들, 아들 있는 집은 대출 받아서
구경 다 했어.
딸, 딸 있는 집은 그렇죠. 아빠 용돈 쓰라고.
무명인데? 사십오만 원.
아, 지방.
자, 이렇게 생강근에서 예, 산반 아주 잘 키워냈습니다. 예, 무명 중투죠. 자, 입변 중투. 예, 관해보죠, 관해보. 예, 신화 잘 붙었는데요. 예, 황조도 있고요.
우리 아들도 운동 우리 아들한테 시작하. 나는 우리 아들이 그렇게 운동에 소질이 없다고 생각한다고. 아들이 막, 아, 더 하고 싶은데 왜 그만해? 아빠 너 제발 그만해. 태권도 공인사도 아니고 할 만큼 했어. 그러니까 기껏 좀 받으라고 관장 앵벌이 가지고 그게.
예, 전체적으로 아주 신화들이 벌써 한 사, 오 센티미터 다 이렇게 올라와 있죠. 이제 기온이 올라가니까 쭉쭉 물만 주면은 예, 아주 신화가 잘 자라는 계절입니다. 예, 오월, 유월, 칠월 달까지 쭉쭉 올라오죠. 예, 보십시오. 예, 변도 좋고 단엽성이죠.
동기들은 다 세 개씩인데 자기만 말똥하는. 저한테 직업 안 돼.
그, 그 뭐죠? 그 동네 경찰 뭐죠? 서, 서장이라고 그러나? 이거 왕무궁화.
네.
그게 그게 서장이죠. 아버지 친구가 이제 왕무궁화예요. 근데 그분이 신경으로 들어가서 왕무궁화.
올 들어서 온도가 너가 제일 많이 올라. 제일 많이. 근데 이거 문제도 아닙니다. 왜? 칠, 팔월도 저기 안 쉬어요. 그냥 계속 해야 돼요. 문 닫지 말아요. 갈 데 없다고. 그러니까 같이 죽는 기운 뭐. 에? 자, 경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대로. 지금부터 우선 먼저 시작되는 한 열 분은 소장자가 어, 사정상 나는 정리를 해야 돼. 그리고 이 양반이 난에 대해서 마음이 떠났어요. 떠났으니까 뭐 두 개, 한 개 겹쳐서 막 할 테니까 이거 자, 우선 먼저 하겠습니다.
저 앞에 이제
여기 보면 흑진주. 이 양반이 하도 오래돼가지고 있잖아요. 이 등록품 이름들이 요새는 잘 안 돌아다녀요, 이게. 예? 여기 보면 흑진주, 만수. 나 만수가 뭔지 알지도 못하겠어요. 자, 두 개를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이거. 천일홍하고 만수. 자, 두 분에, 두 분.
마, 마, 만두.
두 분. 예? 흑진주, 자화의 자화. 흑진주 자화.
좀 저거 바꿔야 돼.
아니, 앞에 거. 사피인데 무늬는 충분해요. 라벨이 없으니까 무명이라는 뜻 같은데 이런 스타일은 처음 봐요. 사피가. 하나, 하나, 둘, 셋, 이만 축하드립니다.
황비, 저 홍, 황비단 설명이 뭐라고 했냐면, 어, 이거 하나 가져가는 사람은 괜찮을 거라고 그러고, 뭐냐, 자화 색설에서 얘를 쫓아가는 놈이 없대요. 자화 색설에서. 근데 꽃은 모르겠어요. 세초 이만! 이만 하나 둘. 도감마리아 금. 도감마리아 금. 자, 복잡, 복잡한 애 이름이 도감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한문 용어 같은데. 응? 도감마리아 금. 만원 출발합니다. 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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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만 이만 나왔습니다. 이만 이만 나와 있어요. 이만 하나 둘. 아그네스 마리아 금. 자, 무늬는 진짜 좋아요.
마누라한테 따뜻한 밥 얻어 먹으려니까 하나 갖다 줘야지.
일만 일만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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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이만.
아그네스 마리아 금 이만 이만 하나 둘. 얘는 또 뭐라고 되냐, 블랙탑.
어, 장미 같은데.
블랙탑.
장미꽃 같아.
이쁘네요. 어? 참 이쁘네. 책상머리나 요런 데에 햇빛 잘 드는 쪽에 살짝 올려놓으면 이쁘게 생겼습니다. 색깔도 하고. 자, 보자. 미리벌? 사피 같기도 하고 서만 같기도 하고 미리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미리벌. 미리... 삼 반입니다. 삼 반. 신화 이쁘게 나오네. 아, 모든 저 춘란이나 이런 것들은 다른 식물도 그렇지만 힘이 떨어지면은 묵지가 살기 위해서 무늬를 잘 안 가지려고 그래요. 이런 식으로다가 좋은 힘이 아닌데도 무늬가 잘 나오면 장래성이, 장래성이 아주 보장된 놈들입니다.
등장을 터뜨려서.
호곡사피입니다. 호곡사피. 호곡사피 두 쪽이에요. 호곡사피. 인수봉이라고 써 있습니다. 인수봉, 공륜. 공륜에서는 인수봉이 한가닥 합니다. 꽃도 좋아요. 얘가 신화 하나 그림같이 잘 붙어있고.
오만,
오만, 오만, 오만, 육만, 육만.
신앙 붙었네.
신화 좋아요. 육만, 육만, 에?
십만, 십만,
십만, 십만, 십, 십만, 십만, 십만 하나, 둘, 셋, 십만. 여기도
십오만.
다산종 산반이 이게 지난주에 한번 나와서 이 다산종 있잖아요. 난 무슨 뜻인가 그랬더니 다산 말 그대로 눈을 잘 붙이는 거예요. 이 밭이 그렇답니다. 무늬도 이쁘네요. 어, 두화라고 써있네. 두화.
오래 키운 품종 같습니다. 왜? 글씨가 바래가지고요. 유성펜 글씨가 잘 안 보여요.
돈 어마어마하게 돈지는 사람.
어마어마한 돈질을 했던 난이랍니다. 자, 신화 아주 깔끔하게 나오고 있네요.
이십오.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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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하나, 둘, 셋, 이십오. 돈이 만 육천 원짜리네. 여기다 놓을게요.
공인에서 중투 앞에는 못해 있잖아. 근데 내, 내 거 맞나 저게?
아, 아마 여기 저기 사장님도 저거 맞을 거예요.
아닌가?
남의 거 받아놓은 거 아니야? 남의 거 받아놓은 거 아니야?
이게 뭐라고? 영동서반. 영동서반이라는 게 영동 지역을 얘기한 거겠죠. 영동서반. 작은 작은데 반은 잘 들었네요. 자, 중투입니다. 중투. 작년 똑같아요. 올 신화가 아닙니다. 치마이 말라 있어요. 라벨이 없으니까 무능이겠죠. 네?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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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오만. 여기다 놓고. 삼반입니다. 라벨은 없고요. 신화가 세 개예요. 신화 세 개가 다 우리를 잘 먹었습니다. 판반이. 또 가운데 촉수도 뭐 일곱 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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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십만. 하나, 둘, 셋, 십만.
아, 밑에 풀렸네.
여기다 놓고.
하면 안 되겠네.
아, 그러시고 이 주에 한 번씩 오셔서 어, 유튜브를 하셔가지고 어, 전국에 어, 해주시는 이윤우 사장님이 오늘 또 오셨는데, 어, 하시는 말씀이 이거 사진 찍을 적에 유튜브 촬영할 적에 자기들 안 앞에다가 명함 좀 놔줬으면 한대요.
그네. 잘 샀네.
왜 그러냐면 유튜브에 들어와 본 분들이 거기서 뭔가 관심 있는 난을 누구 건지를 알아보겠, 봐야겠는데 이윤우 사장님도 누구 건지 모르고, 어? 명함이 없으니까 명함을 찍으면 이게 누구 거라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알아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무슨 얘기냐, 자기 난 앞에 명함을 좀 전시했으면 어떻겠냐 하는 그런 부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윤우 사장님 덕분에 아, 나 저기 저기 그 봉구원예자재 이혜리가 있잖아요. 갑자기 떴어요. 저기 잘하면 탤런트 목소리 듣게 생겼어요.
축하해요. 그럼 박수 쳐야지.
여기저기서 아이 사장님이 사장님이 그 양반이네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이고, 실물을 처음 보네요. 재밌어 죽겠어 아주 그냥.
실물이 못하네요.
아, 잘하면 이제 사인도 이제.
아, 그래. 갖고 다녀야 되겠다.
자, 뭐야 이거 서반 같아요. 서반. 서반. 신하는 아주 세력이 좋습니다. 반무늬가 어떻게 뒤에서 남아 있네요. 자, 반무늬가. 자, 유명한 난 나왔습니다. 천비소 설명 안 해도 좀 다 잘 아시죠? 신하나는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천비소, 천비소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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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비소 오만, 오만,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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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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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십만,
십이,
십이, 십이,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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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이십,
분명한 거는 제일 어미 쪽에 무늬가 살짝 있습니다. 이십, 이십 하나, 둘, 셋, 이십입니다. 천비소. 자, 좋은 종자 나왔습니다. 루비, 루비. 어, 이거는 어, 봉구원예자재 그, 저희 그 목요 판매장을 빛내주시기 위해서 일부러 내놨습니다. 에? 촉수는 이게 뭐야? 대소 축되고 바이브도 있고 신화는 두 개고요.
오만.
오만, 오, 십만, 십만, 루비 십만, 십, 십만, 십이, 십이, 십이만, 자, 십이, 십이 하나, 십오만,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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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십오만, 하나, 둘, 셋.
십만, 십이, 십오만,
가져가시면 한 세 군데 하고 뻐겠네요.
예,
아우, 라벨이 진짜 좋습니다. 야, 라벨 대단하네. 삼 단 복색이라고 써 있어요. 삼 단 복색. 호정, 호정 무지.
십,
십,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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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만 하나, 둘.
이쪽 세, 세 촉이에요. 두 촉이에요. 신하고
자, 무명중합입니다. 무명중합. 촉수는 세 촉이에요. 세 촉. 세력도 좋고. 만원 출발합니다. 일만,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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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합, 세 촉 오만,
오.
십,
십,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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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만. 자, 십만, 십만 하나, 둘, 셋, 십만. 아, 나 난값 좋다.
자, 중투입니다. 단엽이에요. 뭐냐? 아니, 정통 우리가 알고 있는 단엽이 아니라 조그마니까 단엽. 짧을 단자. 자, <laughs> 자, 근데 재미난 거는 전에도 그런 말씀 드렸지만 세력이 떨어지거나 작을수록 우리나라 춘란이 도의적으로 내는 입장 숫자가 있어요. 상작 여섯 장이에요. 상작이. 근데 이거 조금 해도 있잖아요. 이파리가 지금 다섯 장이에요. 그러니까 그럼 뭔가 승질이 있다는 얘기예요.
모촉은 일곱 장이에요.
자, 어떻게 했죠? 자, 출발 일만, 오만, 오만, 예?
오만,
팔, 팔만, 팔, 팔만, 팔만, 십오, 십오, 십오만, 십오, 십오, 하나, 둘, 셋.
십오.
단엽입니다. 십오. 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주도 좀 무덥겠지만 장마가 들어온다니까 좀 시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유튜브에 찍혀가지고 잘해야지. 야, 인사도 좀 예절 있게. 아, 환장하겠어. 알았어.